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오늘 얘기는 말씀의 주제는 어, 문둥병자였던 나아만 장군이 나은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말, 이 말씀이 주시는 첫 번째 음성은 뭐냐? 세상에 걱정과 근심이 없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이 나아만 장군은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그는 아람 왕의 군대 장관이고 어, 왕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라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어, 전에 아람을 구한 적이 있습니다. 아람 왕, 이 장군 나아만은 아주 용사고 우리로 말하면 국방부 장관이고 아람을 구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 당시에 이제 아람의 제일 큰 적은 북이스라엘이었고 북이스라엘이 가장 강할 때는 아합 왕이었는데 이 아합 왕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죽게 됩니다. 아람이 이기는 거죠. 그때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끈 사람이 바로 나아만 장군입니다. 그 나아만 장군은 국민적인 영웅인 그런 군인입니다. 그러니까 백성에게도 왕에게도 사랑을 받았던 겁니다. 근데 이 나아만 장군이 뭐 다 가진 것 같은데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나병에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소용없었습니다. 용사도 나병에 걸린, 문둥병에 걸린 용사고, 문둥병에 걸린 군대 장관, 이렇게 되니까 그 앞에 그를 행복하게 했던 모든 조건이 의미가 없어져 버리고 만 것이죠. 참 세상에 사람이 걱정거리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제일 참 안타깝고 불행한 건 뭐냐? 나만 힘들다고 생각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나만 힘들고 나만 어렵고 그런 생각 있죠. 그런 생각이 사실 우리를 굉장히 불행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나만 힘들지 않습니다. 모두가 다 저마다의 짐을 지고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다 저마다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자기를 내려놓을 때 그 문제가 해결되고 치유를 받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치유받는 과정을 놓고 보면 제일 중요한 거는 내려놓는 거예요. 겸손하게 내려놓는 겁니다. 어, 나아만 장군의 집에서 일하는 여자 종이 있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에 잡혀온 종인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에 이런 엘리사라고 하는 신통방통한 선지자가 있는데 그분에게 가서 한번 기도를 받으면 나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 나아만 장군이 그 말을 듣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일이죠. 왜냐하면 그 계집 종은 그렇게 여자 종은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나, 나아만 장군이 그 말을 들어야 될 이유는 없는 거예요. 너무 차이가 크잖아요. 어, 왕이고 종은 노예에 불과한 여자 종인데, 그러나 하지만 나아만 장군은 그 여자 종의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로 가죠. 가서도 보면은 엘리사가 뭐 큰 기도해주고 어떻게 할 줄 알았는데 엘리사가 뭐 꿈쩍도 안 합니다. 요단강물에 가서 일곱 번 몸 씻으란 말을 종을 보내서 할 뿐이지 어떠한 존중도 대우도 하지 않아요. 나아만 입장에서 내가 누군데, 내가 나아만인데 이렇게 말할 만도 합니다.
하지만 나아만 장군은 그거 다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요단강 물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었더니 어, 그의 병이 낫게 됐습니다. 그의 문제가 해결되게 됐습니다. 정말 글자 그대로 겸손하게 낮아질 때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어, 내가 낮아질 때, 겸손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삶에 문제가 해결되고 상처가 치유를 받습니다. 상처받지 않고 사랑하기라고 하는 제가 책을 읽은 적이 있는데 이 책 쓴 분은 정신과 의사 선생님이에요. 어, 교회를 그전에 몇 번 가긴 했는데 어, 친구 손에 이끌려가지고 한 집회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보니, 이렇게 보니까는 목사님이 안수기도를 하는데 뭐 방언을 하는 사람도 있고 입신에 빠져서 누워있는 사람도 있고 그걸 본 의사 선생님이 어떻게 봤겠습니까? 저거는 이제 집단 히스테리다, 집단 발작이다 이렇게 봤겠죠. 정신과 의사 입장에서 야, 저거 참 이상하구나, 저렇게 되지는 말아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목사님이 그 의사 선생님 머리 위에 안수를 하는 순간에 갑자기 정신이 맑고 또렷한데 몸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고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붙들고 계시다고 하는 그런 은혜를 받게 됐습니다. 정신의학이라고 하는 전문 지식으로 아, 내가 신앙을 판단했구나 하는 게 깨달아졌습니다. 내 생각과 내 여러 가지 기준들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어, 탁구 선수로 유명한 양영자 선수 간증을 제가 어제 한번 듣고 은혜를 받았는데요. 어려운 일이 참 운동하다 보면 많잖아요. 부상도 있고. 어려울 때마다 어, 비참하거나 낙담해하지 않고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했다고 그래요. 그런 기도의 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이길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거 보면은 잘난 척하는 것도 교만이고 힘들다고 포기하는 것도 그것도 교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나는 양영자 선수가 나는 안 돼, 난, 뭐, 난 이길 수 없어 이렇게 포기하는 것도 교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낮은 자를 들어서 높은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 문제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오히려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우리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